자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5814 40강에서는 API를 통해서 받아온 데이터 이렇게 뿌렸어요. 자, 이거 뭐 나쁘지 않아요. 그런데 자, React, 이걸 React로 바꿔볼게요. 이거보다 100배 편해집니다. 네. UL을 만들고 막 넣고 하는 거보다 자, 훨씬 편해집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일단 CodePen 하나 열었고요. 이거는 그냥 보세요. 자, JS 들어가서 바벨 안 하면은 할 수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React 가져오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샵 root tab 요거 해서 일단 얘가 나오면 성공입니다. 그 다음에 잘 보세요. 기존에 요 코드 있잖아요. 요 코드를 복사할게요. 복사한 다음에 그거를 여기다가 붙여 넣습니다. 그 다음 붙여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그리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그리는 거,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막 수정하는 거, 이거는 React에서 네, 쓸데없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접어놨고요. 자, 그 다음에 보세요. 뭐 할 거냐면은 const, 저는 뭐 할 거냐면은 images라고 했으면 images 하시고, 자, 그 다음에 자, 얘를 통해서 얻는 데이터가 뭐죠? 이거죠? 근데 저는 일단 3개만 하겠습니다. 3개. 아, 2개만 할게요. 2개. 정신 사나우니까 2개만 하고 이 2개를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저는 복붙을 하겠다는 뜻이에요. 복붙. 복사 붙여넣기. 자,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. 이게 이미지 0번이고 이미지 1번이죠. 근데 웬만하면 이런 거는 왜 이렇게 놨지? 어쩔 수 없죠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네. 자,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반복문 출력하는 거 뭐라고요? 반복문 출력하는 거. Images map 이렇게. 이거 아닌데? 이렇게 li ul로 감싸야겠다. 자, 그걸 기억하세요. 여러분, 요 images 안에 몇 개 들어있죠? 한 개, 두 개 들어있습니다. 그러면은 네, 요 함수 몇 번 실행돼요? 두 번 실행됩니다. 그럼 li가 몇 개 만들어지죠? 두 개 만들어져요. 결국에 네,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요 이미지는 뭐예요? 요 이미지, 네. 자, 여기다가는 뭐 넣으라고 했어요?
여기다가는 네, 이렇게 해서 인덱스를 넣으라고 했어요. 이거는 그냥 외우세요. 이렇게 키는 인덱스다. 그 다음에 자, 잠깐만요. 요거는 뭐죠? 요거는 작가랑 다운로드 URL 나왔네요. 그럼 똑같이 만들어 보시죠. 작가 어떻게 만들어요? 그 다음에 다운로드 URL 이게 맞나? 이건 자, 근데 한번 보세요. 여러분, 어떤 게 낫나요? 이렇게 여러분이 create element 이용해서 ul 만들고 그 안에 li도 만들어서 li 세팅해서 넣고 body에 넣고 하는 것보다, 이렇게 하는 것보다 네, 그냥 네, ul li 사이에다가 반복문 하나 껴넣는 게 좋겠죠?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자, 그런데 자, 요 녀석은 맨 처음에 어떻게 돼야 돼요? 비어 있어야죠. 비어 있고, 비어 있고, 그 다음 어떻게 돼야 돼요? 요거죠, 요거. 네, 요 받아온 거를 여기다 어떻게 돼요? 넣어야 되죠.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. 얘가 바뀌면 어떻게 되죠? 얘가 바뀌면 여기가 다시 그려져야 되잖아요. 그러면 얘를 뭘로 만들어야 돼요? State. 이거는 뭐다? use state. 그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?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근데 여러분, 여기서 굉장히 지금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잘 보세요. 어려워요. 자, 맨 처음에 뭐가 실행돼요? 앱이 딱 실행되죠. 자, 앱이 딱 실행되면 어떻게 돼요? 자, 요 함수가 실행됩니다. 자, 요 함수는 뭐죠? 자, 이 함수는 뭐예요? 이 함수는 통신을 발생시켜서 통신이 오면 어떻게 돼요? 이미지 요거로 바꾸죠. 이해되시나요? 여기까지? 네, 이해되죠? 자, 그러면은 맨 처음에는 여기가 뭐 어떻게 나올까요? 맨 처음에 여기가 비어 있다가 요게 된 이후로부터 어떻게 돼요? 요게 되면은 images 관련된 게 다시 다 그려지잖아요. 그쵸? 네, 다시 그려집니다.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근데 문제가 있어요. 여러분, 이 함수가 실행되면은 이렇게 이 state에 있는 우측에 있는 이 method가 실행되면 어떻게 돼요? 얘의 값이 바뀌고 다시 다시 실행된다는 건 아시죠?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얘가 실행됩니다.
얘가 실행돼요. 근데 얘는 언제 실행되죠? 아니, 실행되고 나서 몇 초 뒤에 완결이 나죠? 그 전에 일단 뭐예요? 얘의 값은 일단 뭐예요? 비어있죠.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나와요. 근데 몇 초 뒤에 드디어 통신이 돼가지고 여기에 데이터가 딱 들어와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여기에 데이터가 들어가고 다시 그립니다. 근데 두 번째 다시 그릴 때도 또 뭐가 발생해요? 또 통신이 발생하죠. 통신이 발생하고 또 어떻게 해요? 몇 초 뒤에 얘를 다시 하죠. 근데 여러분, 얘가 실행되면 어떻게 된다고요? 그러니까 state 우측에 있는 함수를 실행할 때마다 뭐다? 함수가, 앱이라는 함수가 또 다시 실행되는 거야. 다시 실행되면 또 뭐예요? 얘 또 실행되죠. 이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얘를 계속 하는 건데 정말인지 볼게요. 정말인지. 실행됨. 제 말이 맞다면은 이게 지금 무한으로 계속 나오고 있겠죠? 보이시나요? 이렇게 계속 계속 나오죠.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. 자, 이런 것들은 그냥 몇 번이고 다시 그려도 상관없는데 이런 통신은 딱 몇 번 돼야 되죠? 한 번이죠. 네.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그냥 이거는 이렇게 하면 돼요. use effect라는 걸로 감싸면 돼요. 다시 한번 정리 잘 보세요. 자, 저는 일단 요거를 이렇게 함수를 이렇게 만들게요. 이렇게 함수를 만들고 함수를 아직 실행은 안 했죠. 다시 한번, 얘가 뭐예요? 얘가 함수를 실행하는 거고 얘는 뭐예요? 함수를 일단 만들기만 한 겁니다. 만들기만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? 여러분, 지금 아무것도 안 나오죠? 네. 자, 이 상태에서 이 함수를 어떻게 해요? use effect 라는 곳에다가 넘겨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 쓰세요. 이건 외우세요. 그러니까 use effect라고 쓰고서 여기다가 함수를 실행하지 말고 함수를 만들어 넘고 여기다가 빈 공백을 하면은 이 녀석은 네, 요거에 의해서 함수가 몇 번이고 다시 실행되더라도 얘는 최초에 딱 뭐다? 딱 한 번만 실행이 됩니다. 자, 그럼 맞춰보세요, 여러분. 이거 앱 함수 몇 번 실행돼요, 지금? 앱 함수 두 번이라고 나오셔야 돼요. 왜냐? 일단 최초에 이거에 의해서 실행됐죠? 그 다음에 최초에 얘가 한 번은 실행되잖아요. 한 번 실행되면 뭘 실행돼요? 결국에? 얘가 실행되죠. 얘가 실행되면 어떻게 된다고요? images의 값이 새로 들어간 상태에서 어떻게 한다? 다시 실행되잖아요. 이 앱이라는 함수는 두 번 실행되고 얘는 몇 번 실행될까요? 한 번. 네. 자, 코드를 비교해보세요. 둘 다 똑같은 건데 하나는 뭐예요? 하나는 직접 다 뜯어 고치면서 만드는 거. 네. UL 만들고 막 하나는 뭐예요? 리액트 방식으로 만드는 거. 됐습니다.